휘트니스피플 서울세점을 이용하시면서 시설적인 부분에서 어떤 것이 만족스러우셨나요?
저는 제가 좀 냄새 민감한 편이어가지고 피부도 민감한 편이고 그래서 여러모로 일단 청결을 제일 먼저 중요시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휘트니스피플 와서 상담을 받고 이제 시설을 둘러보는데 무엇보다 이제 여러 군데 상담 받았던 중에서 제일 깨끗하고 그랬던 부분이 만족스러웠고, 제가 이제 겪어보고 운동을 하면서도 제일 만족스러웠던 거는 청결이었던 것 같아요.
트레이너 선생님과 운동을 하면서 어떤 부분이 만족스러우셨나요?
처음에 수업 받을 때는 걱정되는 부분이 너무 많았는데 하다 보니까 이제 제가 무엇보다 자세가 안 좋은 점도 많이 알게 되고 이제 친절하게 많이 알려주시고 자세 교정도 제가 처음이다 보니까 할 줄 모르다 보니까요, 선생님이 이제 하나하나 다 교정도 해주시고 자세는 이렇게 잡는 게 맞다 하면서 이제 같이 보여주시기도 하고 잡아주시기도 하고 그런 부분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PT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저도 맨 처음에 정말 많은 고민을 하고 시작을 했는데 반신반의로 시작을 하기는 했어요. 근데 받아보시면 달라지는 내 모습을 보면서 자세 교정이 되는 내 모습을 보면서 전혀 후회되지 않는 선택이라는 거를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